아, 십만 구독이에요? 와우! 오! 감사합니다.
속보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.
와! 싸이 축하해. 고마워.
십만 번째 유튜브 구독 받고 왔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제 죽어가는 유튜브에 인공호흡기를 달아주신 우리 감독분들 너무 감사하고.
취소하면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명 이잖어.
<laughs> 안 돼. 안 돼. 감사합니다. <gasps> 와, 대박 사건. 진짜다. 십만 넘었어. 너무 신기해. <gasps> 헐. 와, 방송 끝나고 다 취소하러 가는 거 아니야? 음, 그러지 마세요. 고마워요.
너무 좋아서 구독 두 번 누르겠습니다.
아. 아.